레벨이 넘어갈 수 없으니까 없다고.
잘 봐요. 대천사나 천사가 백궁에 가서 영혼 대기소나 이 땅의 사람을 레벨로 백궁으로 인도하면 인도받은, 내가 레벨이 높으면은 인도할 수 있다고 해서 안 하고 있다. 있다고 그랬죠? 그래서 레벨이 필요하다고 그러지. 그러면 저거 못하면 뭐하러 레벨을 쌓노? 알겠죠? 저게 되기 때문에 레벨이 높아야 된다고 그랬죠? 오무면은 한 사람을 데려갈 수 있다고 그랬죠? 그럼 여러분은 어마어마한 레벨을 가지고 있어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보고 뭐라 했냐. 가문을 구할 사람이라고. 여러분 한 사람이 천국에 가잖아. 그러면 전생의 어머니 아버지부터 가문을 구할 수가 있어. 어디 지옥에 가 있든 어디 가 있든 그냥 그 사람이 명령만 하면 그냥 싸그리 전부 올라오는 거야. 좋아 안 좋아요? 어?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은 신인 보니까 신부로서 기분 좋지만 백궁에 가면은 레벨이 높으면은 가문을 전부 천국으로 데리고 갈 수가 있어. 좋아 안 좋아? 알겠죠? 그러니까 이거는 예사로운 일이 아니야. 이 보통 즐거운 일이 아니야.